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혹은 AI넷 박영숙TV. 오늘은 기술 자금이 돈이 무진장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AI 데이터 센터로 지금 향하고 있다. 데이터 센터로 쏟아진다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거대 기업들은 그죠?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이런 곳에서 거의 그죠? 수조 원, 수십조 원 정도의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사용을 하고 있다. 48조 원, 39조 원, 27조 원, 메타가 39조 원, 그죠? 그리고 아마존이 27조 원 등등 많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것을 지금 데이터 센터, AI 데이터 센터죠. 데이터 센터 건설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 투자가 급증한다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새로운 성장 동력이다. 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냐 하면 지금 전부 모든 사람들이 지금 AI를 이용해요. 근데 AI를 이용하려면 옛날에는 검색 조금 했어요. 그러면은 검색에 그 조그만 파일이라든가 데이터를 바짝바짝 불러주는 게 구글에서 그죠? 검색인데 요즘에는 알다시피 챗GPT나 클로드나 퍼플렉시티나 문제를 물으면 답을 촤락 써주거든요. 100페이지를 쓰고 200페이지를 써주니까 엄청난 많은 양을 막 서치를 해서 그죠? 뒤져가지고 그놈을 자 논리적으로 끌어오는 거예요. 그거 뒤지기 때문에 엄청난 데이터를 그죠? 뒤지는 그런 데에 뭐가 필요하냐면 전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에너지가 지금 거의 20배, 100배로 더 많이 든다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에너지가 더 많이 들면 뭘 지어야 하느냐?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있다. 그러고 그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AI 개발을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연구개발도 하고요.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데 모든 큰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요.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이런 현상을 대형 기술 기업의 CAPEX가 새로운 M&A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이미 예측을 하고 있어요. 인수합병이 점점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과소 투자인가 과다 투자인가, 너무 적게 투자하는 건가 너무 또 많이 투자하는 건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어요. 데이터 센터의 투자가, 그죠? 일단 구글의 CEO 순다르 피차이는 AI 개발에 있어서 과소 투자의 위험이 과다 위험보다는 더 크다. 적게 투자해서 망하죠. 크게 과다 투자해가지고 망하는 게 아니라 크게 성공을 하죠. 그렇게 본답니다. 일단은 구글에서는 과다 투자가 오히려 과소보다는 훨씬 낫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 단순히 AI 모델을 학습시키는 공간을 넘어서 미래 기술의 발전을 하고 AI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뭐 전부 이쪽으로 다 넘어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AI 발전으로 데이터 센터 투자가 급증하고 있다. 데이터 센터의, 그죠, 성장 동력이 지금 새로운 성장 동력이 창출되고 있다. 그리고 자본 지출 증가와 M&A도 많이 나오고 있고 과소 투자, 과다 투자인가 걱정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는 미래 기술 발전의 핵심이다. 지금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전 세계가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디가 누가 얼마만큼 투자하고 있는지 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 MS가 가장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어서 2024년 1월에서 8월까지 67조 원을 AI 데이터 센터에 투자했고요. 현재 300개의 데이터 센터를 이미 보유하고 있어요. MS가요. 구글은 48조 원, 메타는 39조 원을, 아마존은 27조 원을 AI 인프라 구축 데이터 센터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67조 원 같으면은 뭐 지금 우리 그 달러가 1300원 하다가 1500까지 갔으니까 이게 67조가 아니라 뭐 75조 정도 되겠죠. 이렇게 엄청난 투자를 주로 어디에? 데이터 센터, AI 데이터 센터, 그냥 데이터 센터가 아니고 AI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또 아시아에도, 그죠, 지금 굉장히 많이 마이크로소프트가 29억 달러를, 그 다음에 AWS는 아마존이죠. 20조 원 규모의 투자를 하고 있고, 사우디아라비아도 AI를 핵심 산업으로 삼고 400억 달러 규모를 지원하고 있고요. UAE도 1000억 달러 규모로 AI 투자하고 있고, 점점 더 커지는 게 AI 쪽입니다. AI는 지금 과소 투자해서 망하지 과다 투자해서는 안 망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시장이 이제 아시아와 특히 중동 쪽으로 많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hyperscale 데이터 센터 수가 AI 데이터 센터죠. 수가 2024년에는 1000개를 돌파했고요. 4년 내에 2배로 늘어날 것이다. 데이터 센터 하나 짓는데 뭐 한 달, 두 달이 아니에요. 그냥 몇 년 걸려요.
엄청난 예산을 또 투자를 해야 되고, 왜 엄청난 데이터 센터 안에는 뭘 집어넣어야 돼요? 컴퓨터를 꽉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 투자는 투자 액수가 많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은 데이터 센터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여기 보시면 그래도 미국이죠. 미국이 새파란 색깔입니다. 파란 색깔, 그죠? 파란 색깔이고, 그 다음이 이제 보면은 중국 보세요. 중국이 조금 연한 파랑이죠. 연한 파랑, 그죠? 블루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인도하고 미국하고 색깔이 같습니다. 보시면, 그죠? 굉장하죠. 이 정도로 투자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잘 보시면 한국은 투자가 없어요. 그죠? 한국은 지금 많이 밀리고 있다라는 게 참 걱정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거대 테크 기업이라고 합니다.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뭐, 자, 그죠? 이게 지금 AI 데이터 센터에 가장 집중을 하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AI는 옛날에는 검색해가지고 한 줄, 두 줄 짜라락 뽑아가 썼는데 요즘에는 100페이지도 쓰고 200페이지 쓰는 논문도 써주고, 그죠? 소설도 써주기 때문에 엄청난 서치, 검색을 막 해서 정보를 끌어와야 돼요. 그죠? 그런데 그것을 많이 끌어오고 많은 노력을 하려고 하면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에너지는 AI 데이터 센터에서, 그죠? 많이 돌려줘야 돼요. AI를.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장 많이 투자했습니다. 그죠? 67조 원을 투자했어요. 거의 한 70조 원을 투자했고요. 두 번째 투자한 데가 구글입니다. 구글도 한 50조 원, 70조 원, 50조 원, 그 다음에 메타가 40조 원, 아마존이 30조 원, 이렇게 70조 원, 그죠? <laughs> 50조 원, 40조 원, 30조 원 이렇게 <laughs> 투자를 했습니다. 이게 뭐 데이터 센터에만 이렇게 투자한다는 거죠. 그 많은 것들에 더 많은 투자가 있겠지만은 AI 데이터 센터에 올인하고 있다. AI 데이터 센터에 돈이 쏟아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AI넷 박영숙TV에서는 AI 종합지 AI넷에 실린 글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줘요. 자, 박영숙미래TV 또는 AI넷 박영숙TV의 구독 버튼 감사합니다.